여기 파리 중심지의 한가운데 유독 한 곳에만 미녀들이 모여 있는데요. 글로벌 틱토커들이 경쟁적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난리가 난 한국 챌린지를 인증해 보이겠다고 줄을 서 있는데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전 세계 팬들의 좋아요와 댓글이 쏟아지네요. 대체 여긴 어디이고 무엇을 인증하겠다는 걸까요? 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 에스모드 대학교에서 공부 중인 중국인 장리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미술을 전공했는데 디자인을 제대로 배우고 싶어서 파리로 유학을 왔어요. 개방적이고 활동적인 성격 덕분인지 아주 즐거운 유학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의류 디자인을 전공하면서 70만 틱토커로도 활동하고 있죠. 처음에는 외국 생활이 외로워서 친구들을 만들기 위해 시작한 틱톡이었는데 지금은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 팔로워들이 생겨서 너무 감사해요. 중국 사람들이 은근히 보수적이고 빈부격차가 크다 보니 해외 생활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외국 생활을 소개하는 제 SNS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인생은 틱톡을 시작하기 전과 후로 크게 나뉘어요. 사실 저는 원래 보통의 유학생이었거든요. 큰 키와 예쁘장한 외모 덕분에 대학교 홍보대사로 활동하기도 했는데 종종 아마추어 작가의 모델을 하며 용돈도 벌었어요. 저는 사고 싶은 것도 많고 화려하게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모든 유학생들이 다 그렇듯이 용돈은 늘 부족했고 모델 일이 잡히면 거절한 적이 없었어요. 어느 날 같이 홍보대사를 하는 친구가 올림픽 자원봉사자 공고를 보고 옆구리를 찌르더라고요. 파리의 대학교는 7월에서 9월까지 여름방학이 꽉 찬 두 달이거든요. 방학도 긴데 집에서 놀면 뭐 하냐면서 의미 있는 추억을 만들어 보자고 했어요. 올림픽 기간 내내 혼자 참가하면 심심할 것 같다고 꼭 같이 해보자고요. 사실 저는 학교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어서 대외 활동에 자신이 있는 편이기도 했고 한 번쯤 자원봉사에 참여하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친구와 같이 지원서를 작성했어요. 파리올림픽 자원봉사자의 기본 조건은 영어와 불어를 할 줄 알아야 하는 건데 저는 오랜 유학생활 때문에 언어도 자신이 있었고요. 처음에는 그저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만들고 좋은 경험을 만들고 오자는 생각이었어요. 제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올림픽이 개최되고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으니까요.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특별한 이야기도 이 순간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자원봉사도 여러 파트가 있는데 크게는 경기장 진행 보조나 교통 숙박 안내, 홍보행사 지원 등으로 나뉘거든요. 저는 인플루언서기도 하고 모델 일도 하고 있어서 그런지 홍보행사 업무에 배정이 됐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된 업무는 시상식에서 메달을 전달하는 거예요. 비교적 시원한 실내에서 하는 업무다 보니 가장 인기가 많은 직렬이었는데 저는 운 좋게도 자원봉사자 25,000명 중에서 515명만 뽑는 홍보행사 업무에 선발되었어요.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저도 몰랐던 제 모습을 발견했던 게 저도 제가 이 정도로 관종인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막상 시상식 자원봉사를 할수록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세계적인 명품 루이비통에서 만든 고급 의상과 메달 트레이를 들고 하이엔드 주얼리 브랜드인 쇼메에서 디자인한 메달을 전달하는 게 제 적성에 딱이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가지기 힘든 쇼메 브랜드의 한정판을 가지게 되는 선수들이 부러울 정도였죠. 처음에는 그저 친구 따라 호기심에 시작한 자원봉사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진심이 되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환호하고 축하하는 스타디움에서 쏟아지는 조명을 받으며 최고의 순간에 함께한다는 사실이 제가 사랑하는 화려하고 주목받는 삶을 즐기기에 딱이었어요. 결국 저는 그저 친구의 부탁으로 시작했던 마음과는 달리 자원봉사 참여에 최선을 다하게 되었죠. 종종 인터넷에 제가 같이 찍혀서 나온 사진을 보면 너무 기분이 짜릿하더라고요. 평소에 돈을 받고 상업적인 모델 일을 했을 때와는 또 다른 만족감이 몰려왔어요. 며칠 전에는 트라이애슬론 경기를 앞두고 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폭우로 인해 센강 수질이 기준에 미달되어서 경기와 시상식 일정이 미뤄졌다는 통보를 받았죠. 늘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이던 차에 계획에 없던 여유를 즐길 수 있게 된 거예요. 스케줄이 조정된 덕분에 짬이 생긴 자원봉사자들 몇몇이 모여 파리 시내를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어디를 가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팀코리아 팝업 스토어에 가보기로 했어요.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 대사관과 대기업에서 준비한 복합 문화 공간인데 규모도 무척 크고 하루에 3,000명이 방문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하거든요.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도 온통 여기 인증샷 뿐일 정도예요. 저도 인플루언서라서 SNS를 정말 열심히 하는데 요즘 한국 게시물들이 정말 핫하긴 해요. 특히 이효리라는 가수의 10미닛 챌린지나 여러 종류의 과일에 사이다와 우유, 얼음을 섞어 먹는 화채 먹방이 인기가 정말 많아요. 우리는 어쩌면 팝업 스토어에서 화채를 먹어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눈이 동그래졌죠.
저희가 화채를 기대할 수밖에 없었던 게 작년 여름에 한국인 틱토커가 화채 먹방을 올려서 엄청 인기였거든요. 근데 1년이 지난 올 여름에 그 맛을 잊지 못했던 사람들이 다시 인증샷을 올리기 시작하면서 1년을 돌고 돌아 다시 유행이 시작된 거였어요. 저희는 꼭 화채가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내로 출발했죠. 관종인 저는 팀코리아 팝업 스토어에 도착하자마자 SNS에 인증샷을 올렸어요. 진짜 한국 사람이 만든 화채를 먹어볼지도 모르겠다고요. 그랬더니 몇 분 만에 댓글창이 난리가 났더라고요. 진짜 한국식 화채의 맛이 궁금하다며 팔로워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많은 팬들이 화채 말고 다른 음식은 어떤 걸 먹을 건지 물어보는 질문이 쏟아졌고 한국 과자와 음료수를 먹어달라는 요청도 많았어요. 실시간 방송을 요청하는 팬들도 무척 많았죠. 저는 다른 자원봉사자 친구들에게도 동의를 구했어요. 제 라이브 방송에 얼굴이 나오는 걸 곤란해하는 친구도 있을 테니까요. 다행히 다들 재밌을 것 같다고 선뜻 동의를 해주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친구들에게 당부는 해두었죠. 절대 부담감을 가질 필요가 없으니까 언제든지 자유롭게 화면에서 빠져도 된다고요. 그렇게 저는 방송을 시작했고 한창 주변 전경을 소개하면서 재미있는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채팅창에 알람이 떴어요. 누군가 유료로 채팅을 보내면 제 화면 상단에 빨간색으로 알람이 뜨거든요. 그 팬은 한국식 주먹밥을 꼭 먹어달라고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한국의 탁구신동 신유빈 선수가 경기 중간중간 주먹밥을 먹는 장면이 중계화면에 나왔는데 오물오물 너무 맛있어 보였다면서요. 요즘 중국에서는 신유빈 선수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한국에서는 그녀를 삐약이 신유빈이라고 부른다면서요? 중국 팬들도 그의 질세라 샤오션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어요. 중국에서 샤오는 귀엽거나 친근한 상대에게 붙이는 수식어인데 삐약이 신유빈 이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면 돼요. 심지어 그녀의 중국 팬페이지에서는 그녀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줬을 정도로 골수팬이 생겨났죠. 사실 저도 그 팬들 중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저도 신유빈 선수가 먹었다던 주먹밥을 꼭 먹어보겠다고 팬들과 약속을 했죠. 그런데 그 순간 정말 황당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제 옆에 있던 자원봉사자 친구 일본인 사야카가 중얼거리면서 짜증을 내는 거예요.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주먹밥 한 덩이를 찾아달라고 징징거린다면서요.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는데 제 주변 다른 동료들 눈빛을 보아하니 사야카가 이상한 말을 중얼거린 게 분명했어요. 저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 걔가 왜 그러는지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다행히 주변에 사람도 워낙 많았어서 팬들은 사야카의 말을 제대로 듣지 못한 것 같았어요. 제 팬들은 대부분 중국인이기도 해서 영어를 잘 모르기도 하고요. 갑자기 저렇게 짜증을 내는 게 뭔가 찜찜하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죠. 잠시 후에 사야카가 왜 저렇게 발작을 한 건지 진짜 이유를 알기 전까지 그저 추측만 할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다행히 사야카의 히스테리가 심해지기 전에 푸드코트에서 주먹밥을 발견했어요. 불고기 맛, 고추장 맛, 치즈 닭갈비 맛 등 다양한 주먹밥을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정말 희한한 일이 일어났어요. 신유빈 선수가 먹었던 주먹밥 얘기를 하자마자 갑자기 댓글창에 그녀에 대한 글들이 도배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가 봐온 한국 선수 중에서 가장 사랑스럽다면서 결승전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딴 중국 선수들보다 동메달을 딴 그녀가 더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데 이렇게 밝고 유쾌한 소녀를 본 적이 없다고 칭찬 일색이었거든요. 제 팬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얼굴도 귀엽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웃는 게 진짜 예뻤대요. 이겨도 웃고 져도 웃고 항상 활기찬 모습과 꿋꿋한 태도가 요즘 주변에서 보기 힘든 모습이라서 인상 깊었나 봐요. 중국은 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 외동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인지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견딜 수 있는 역치가 좀 낮은 것 같긴 하거든요. 원하는 걸 거의 다 가질 수 있는 환경이고 힘든 일들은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다 해결을 해주니까요. 저는 이걸 해외 나와서 많이 느꼈어요. 저도 중국에서 살 때는 챙김만 받다가 파리에 나온 이후에 한동안 적응하느라 힘들었거든요. 근데 신유빈 선수는 시상대에서 금이나 은메달을 딴 선수들보다 훨씬 행복하게 웃는 모습이 생중계되었죠. 탁구 없이 못 사는 14억 중국인들이 실시간으로 시상식을 챙겨봤는데 그때 신유빈 선수한테 완전히 반해버린 거예요. 사실 이건 자랑은 아니고 좀 창피한 사실이기는 한데 지금 중국은 탁구 선수 팬들끼리 파벌이 생겨서 사이가 엄청 안 좋아요. 마치 한국의 양궁처럼 중국의 탁구는 전통적인 효자 종목이라 팬층도 무척 두터운데 두 선수의 팬들끼리 파벌이 형성되어 있어서 중국 내부에서도 유난이라는 평들도 많고 분명 금메달, 은메달 모두 중국이 땄는데 내 선수가 잘했다, 네 선수가 못했다, 편파적이라 중국 내부에서도 대판 싸움이 나서 시상식을 보는 게 그렇게 즐겁지가 않더라고요.
웨이보에서는 악성 팬 계정 300개를 삭제하기도 했어요. 워낙 극성이니까요. 하지만 탁구 없이 못 사는 중국인들이 시상식을 건너뛸 수는 없으니까 억지로라도 시상식을 챙겨보는데 그런 애매한 분위기에서 동메달을 딴 신유빈 선수가 해맑게 빵긋빵긋 웃으니까 관심과 사랑을 한몸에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한국 선수의 인스타그램에 찾아가서 댓글까지 남겼었어요. 게다가 살 떨리는 올림픽 경기 중에 천진난만하게 간식을 먹는 모습을 보면서 마치 귀여운 여동생을 보는 기분이랄까요? 신유빈 선수가 경기를 하는 날이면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신유빈, 신유빈 간식이 랭크될 정도로 엄청난 인기였어요. 제가 중국에서 살지 않다 보니 신유빈 선수가 먹은 에너지젤이 중국에 수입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된다고 하면 불티나게 팔릴 거예요. 신유빈 선수의 존재 자체가 엄청난 광고 효과를 일으키고 있거든요. 그렇게 한참을 팬들과 수다를 떨며 구경하다 보니 주문했던 주먹밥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치즈 닭갈비 맛 주먹밥을 골랐는데 정말 제 취향 저격이었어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특히 따끈하게 데운 닭갈비 치즈 주먹밥은 올림픽 기간 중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밥알 하나하나에 달콤 매콤한 소스가 코팅이 되어 있고 고소한 치즈가 쭉 늘어나는데 짭조름하니 감칠맛이 폭발했거든요. 우리는 불고기, 고추장, 치즈 닭갈비 등 다양한 맛을 시킨 터라서 이것저것 맛보면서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팀코리아 부스는 코리아 하우스라고도 부르던데 이 음식들은 제 입맛만 저격한 게 아닌 건지 그날만 3,000명이 넘게 방문한 상태였죠. 저는 팬들에게 사람으로 꽉 찬 풍경을 보여주면서 내일부터는 다시 자원봉사 일정이 빼곡해서 오늘만 여유를 즐기러 나왔다고 했어요. 팬들은 제 얼굴을 더 보면 좋은 거라고 호응해 주었고 하트도 많이 눌러줬죠. 팬들과 저는 신유빈 선수가 중국의 국민 여동생이 됐다면서 웃고 있었는데 어떤 팬이 신유빈 선수랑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이즘 부스가 있다고 알려주더라고요. 신유빈 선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사진 프레임에 나와서 마치 같이 셀카를 찍은 것처럼 보인다고요. 요즘 중국에서 어린 친구들 사이에 저스트 포토라는 즉석 사진기가 대유행인데 한국은 이런 유행을 어떻게 알고 설치한 건지 기가 막혔어요.
팀코리아 부스를 꾸민 담당자가 엄청난 센스를 가진 게 틀림없었죠. 저도 꼭 사진을 찍으러 가보겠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데 갑자기 옆에서 사야카가 소리를 꽥 지르는 거예요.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사진 셔틀까지 시킨다면서 네 팬들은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냐면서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죠. 저희 중국인들은 한번 꽂히면 끝장을 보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더 이상 이런 찝찝한 기분으로는 라이브 방송이고 뭐고 할 수 없을 것 같아 방송을 종료하고 사야카 눈을 똑똑히 쳐다보고 물었어요. 너 대체 왜 그래? 그런데 답답하게 또 말을 뱅뱅 돌리는 거예요. 중국 선수들끼리 사이가 안 좋게 만든 게 한국 선수가 이간질을 해서 그런 거라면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늘어놓는데 얘가 미친 건가 싶었죠. 중국 선수끼리 파벌이 형성된 건 벌써 몇 년 전부터 시작된 일이거든요. 제가 끝까지 대체 뭐가 문제냐고 따져 물으니까 중국 사람들은 이래서 집요하고 무섭다고 하더니 중국인들은 완전 얼굴에 미친 외모지상주의라고 비꼬는 거예요. 그쯤 되니 제 주변 동료들도 사야카에게 왜 그러느냐고 말렸지만 아니, 말하는 게 웃기잖아라며 진짜 속내를 드러냈어요. 얼마 전 여자 단식 탁구 8강 경기에서 신유빈 선수가 일본의 히라노미우 선수와 경기하는 모습을 봤는데 20살이 넘어서 귀여운 척하는 것도 웃기고 게다가 상대 선수도 배려하지 않고 점수를 낼 때마다 보란 듯이 소리를 꽥꽥 질렀대요. 도저히 스포츠맨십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거 아니냐고 우리에게 되물었어요. 제 시청자들이 자기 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걸 알았는지 수위가 점점 센 말들로 신유빈 선수를 욕하기 시작했죠. 늘 한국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올해는 한국 선수들 출전 인원도 적고 일본의 종합순위가 훨씬 높을 걸로 기대하고 있다가 막상 한국이 선전하는 모습을 보니까 짜증이 났던 거예요. 메달을 몇 개만 더 따면 한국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회 내내 아슬아슬하게 한국 아래에 있다는 사실에 분한 것 같아 보였어요. 사실 저도 자원봉사자 동료들이랑 일본 홍보관에 가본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부스가 텅텅 비어 있었어요. 어딜 가든 줄을 서지 않고 대기 없이 구경할 수 있어서 편했다는 게 기억나거든요. 게다가 음식 부스에서 모든 꼬치를 시켰는데 비싼 가격에 비해서 양이 엄청 적어서 이걸 누구 코에 붙이나 황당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도 우리는 축제에서 넉넉한 인심을 기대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불평불만 없이 모든 꼬치에 생맥주를 먹고 후다닥 나왔죠.
그 일본 부스에 비하면 코리아 하우스는 규모도 압도적인데다가 음식도 다양하고 사람도 많아서 정말 축제의 중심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 당시에도 우리는 그 누구도 일본을 비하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코리아 하우스는 한국 대사관과 대기업에서 이윤을 남기기보다 그저 한국의 멋과 맛을 알리기 위해 마련한 장소였고 어느 누가 와도 손님 대접을 잘 받았다는 느낌을 받는 곳이었어요. 같이 간 동료 중 한 명이 K-드라마의 광팬이었는데 한국에는 우리 집을 찾아준 손님에게는 정성을 다해서 극진히 대접해야 한다는 풍습이 있대요. 저희도 코리아 하우스에서 한국 사람들의 환대와 정 넉넉한 인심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음식 부스 외에도 한복 체험이나 올림픽 가상경기 체험뿐만 아니라 한국 전통놀이와 뽑기까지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다양했어요. 게다가 국가별 경쟁이라는 특수한 상황인 올림픽에서 선수들과 자원봉사자들끼리는 다들 친하게 지내고 화합을 하는데 공정한 경쟁 결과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앙심을 품는 게 너무 이상해 보였죠. 저는 그 자리에서 사야카에게 와다다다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사야카, 스포츠 선수들의 승패에 과몰입해서 너 자신과 동일시하는 거 좀 웃겨. 그리고 정 그렇게 섭섭하면 솔직하게 말을 해. 스무고개 하지 말고. 근데 갑자기 사야카 얼굴이 빨개지더니 자기는 볼 거 다 봤다면서 숙소로 돌아가겠다고 일어서더군요. 그쯤 되니까 가던지 말던지 짜증이 나서 쳐다도 보기 싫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때그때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분명하게 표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사야카는 당초에 왜 기분이 나쁜 건지 제대로 밝히지도 않아놓고 우리 보고 알아서 비위를 맞춰달라는 듯이 빙빙 돌려서 말하곤 했죠. 그렇게 사야카는 떠났고 다른 자원봉사자 친구들도 올림픽에서 승패와 등수에 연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서 우리 국가들끼리 서로 맞붙었을 때 싸운 적이 있었냐면서 저를 위로해줬어요. 그 자리에 모인 친구들도 다 다른 국적이었거든요. 그 길로 포토이즘 부스로 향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4시간 넘게 대기를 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포토이즘 부스 촬영은 포기를 하고 비교적 줄이 짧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한복 체험존이었어요. 물론 여기도 줄이 길긴 했지만 1시간 정도 기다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슈퍼 관종인 저는 이런 체험을 놓칠 수 없잖아요. 얼른 한복을 탈의하려고 준비하는데 옷걸이에 신기한 스프레이 한 통이 놓여져 있는 게 보였어요. 저는 한국 직원분께 이게 뭐냐고 물어보았죠.
팬데믹 영향으로 소독제를 가져다 주신 건가 싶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인 직원분의 말이 편백이라는 나무로 만든 한국 탈취제라고 알려주었어요. 천연 항균 물질과 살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여러 명이 돌아가면서 입는 체험용 한복에 뿌리는 용도라고요. 세균까지 없애주는 탈취제라니 우리 유니폼에도 뿌리면 딱일 것 같았어요. 자원봉사자 유니폼을 입고 활동을 하다 보면 땀이 비오듯이 쏟아지거든요. 사실 저는 홍보행사팀 소속이라서 대부분 실내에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일하는 자원봉사자보다는 근무 환경이 좋긴 하지만 여전히 아주 더워요. 경기장은 좀 쾌적한 편이긴 하지만 친환경 저탄소 정책의 일환으로 냉방을 아주 강하게 하지도 않고요. 게다가 전 세계에서 다양한 선수들이 모이다 보니 체취가 정말 다양합니다. 편백 탈취제가 자원봉사자 대기실이나 선수단이 모인 곳에 뿌리면 정말 좋겠더라고요. 세탁을 하는 것보다 환경 오염도 훨씬 덜하니까 올림픽 슬로건에도 맞을 것 같고요. 저도 인플루언서 활동도 하다 보니 이미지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파리에서는 진한 향기로 덮는 향수만 써봤을 뿐 이렇게 세균까지 없애주는 건 본 적이 없었어요. 파리는 노상 화장실도 많고 관광객과 노숙자도 많아서 쓰레기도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뒷골목으로 가도 불쾌한 냄새를 풍기는 곳들이 많아요. 게다가 파리올림픽을 맞아 경기장이나 거리에 더 많은 노상 화장실을 설치했는데 여름이다 보니 악취도 많이 나거든요. 이 편백 탈취제는 이미 쾌적한 코리아 하우스보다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보급해야 할 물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한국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편백 탈취제를 뿌려보니 은은한 향도 좋고 살균도 되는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아까 말했던 K-드라마 광팬인 동료는 안 그래도 한국을 찾는 관광객 사이에서는 한국산 탈취제 인기가 엄청나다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한국 여행 갔을 때 탈취제를 몇 개 사왔는데 빈대 문제가 심각한 유럽에서 뿌려봤더니 하나도 가렵지 않고 오히려 트러블이 쏙 들어갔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한국 여행을 가게 되면 탈취제를 꼭 사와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자기는 그때 수화물이 무거워서 한 통만 샀는데 해외에서는 통 구할 수가 없다면서 그때 10통을 사오지 못한 걸 후회한다고요. 편백 탈취제는 냄새뿐만 아니라 안 좋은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도 해주어서 새로 페인트를 칠하거나 인테리어를 한 곳에는 많은 양을 뿌려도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각종 화학 성분들을 깨끗하게 만드는 필터 역할을 한대요.
파리는 각종 악취들을 가리기 위해 향수가 무척 발달했는데 향을 다른 향으로 덮으려고 점점 진한 향이 개발되다 보니 여럿이 모인 장소에 가면 머리가 아플 때도 많아요. 여러 가지 어울리지 않는 향들이 섞여서 오히려 역한 냄새가 날 때도 있고요. 편백 탈취제야말로 파리 생활에 꼭 필요한 필수품인 거죠. 그래서 코리아 하우스에 있는 한국 직원분께도 물어봤어요. 이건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거냐고요. 그랬더니 올림픽으로 출장을 오면서 챙겨온 건데 이 정도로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대요. 저 말고도 탈취제를 갖고 싶어한 관광객들이 많았다면서 더 넉넉하게 챙겨올 걸 그랬다고 했어요. 혹시 제 사연을 접하시는 분들 중에서 에너지젤이나 편백 탈취제 등을 중국에 수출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정말 대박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중국 젊은이들은 한국산 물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요즘 시상식장에서 자원봉사를 할 때면 은메달을 따고 속상해하는 선수들이 종종 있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동메달을 따고도 세상을 전부 가진 것처럼 행복해했던 신유빈 선수가 떠오릅니다. 아직 탁구에는 여자 단체전 경기도 남았는데 신유빈 선수가 준비한 모든 기량을 펼쳤으면 좋겠어요. 신유빈 선수 외에도 모든 한국 선수들이 좋은 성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하길 기도할게요. 다른 한국 선수분들도 신유빈 선수처럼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맨십을 가진 분들이겠죠? 앞으로 시상식장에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을 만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올림픽이 끝나도 9월까지 방학이기 때문에 여유가 많을 것 같아요. 이번 방학에는 꼭 한국에 다녀와 보려고요. 특히 신유빈 선수가 먹었던 간식들은 모두 다 먹어보고 편백 탈취제는 잔뜩 사올 거예요. 사야카가 제 속을 뒤집어서 깜빡하고 못 먹었던 화채도 꼭 먹어볼 거고요. 제가 한국에 방문하면 꼭 먹어야 할 음식이나 기념품을 알려주시면 정말 행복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즐거운 날을 기약하며 제 이야기를 마무리할게요. 장리 씨의 이야기 즐겁게 들으셨나요? 이렇게까지 한국 선수를 응원하는 중국분이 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한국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 더 많은 중국분들이 한국의 매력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연을 대신 읽어드리는 감동특공대의 윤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